안녕하세요. 저 잡혔어요. 근데 기분이 나쁘진 않네요. 제가 어제 토했는데 회충이 나왔대요. 잡혀온 지 한 달 넘었는데 왜 이제야 나온 건지 모르겠어요. 그래서 이모가 약 먹인다고 이렇게 보쌈했어요. 근데 생각보다 보쌈 너무 좋네요.
따뜻하고 포근해요.
저는요, 배를 쓰담해도 기분이 안 나쁜 고양이에요. 오해하지 마세요. 이제 만난 지 한 달 된 거 맞아요. 이모 턱 긁는 솜씨가 너무 좋네요. 이왕 이렇게 된 김에 츄르 먹방도 보여줄게요. 너무 맛있어서 눈물이 고였어요. 진짜 매일 줬으면 좋겠어요. 이제 저 회충약 먹으러 가요. 다음에 더 토실해져서 올게요.